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세례 요한이 사라지고 예수님이 등장합니다. 마가복음은 정말 군더더기가 없습니다. 구 절, 그때에 그랬죠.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인류 구원을 위해 오신 거예요. 요한은 예수님을 다음과 같이 소개했습니다. 칠 절 팔 절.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몇 가지 중요한 일들을 행하십니다. 중요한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첫 번째 일어난 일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어요. 구 절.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세례는 죄 있는 사람이 죄사함을 얻기 위하여 받는 것인데 예수님이 세례를 받았습니다. 사 절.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사함을 받게 하는 요한의 세례를 전파했다. 죄사함을 받게 하는 세례. 우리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잖아요. 죄인이 받아야 될 세례를 친히 받으셨습니다. 죄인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그렇게 하신 거예요. 요한은 결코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겠다 한 적이 없거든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자원하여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사 절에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십니까? 두 번째 일어난 일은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내렸다 그랬어요. 십 절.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세 번째 일어난 일이 하늘에 소리가 있었습니다. 십일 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예수님의 사역을 하늘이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하늘이 책임지고 보증한다. 안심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일련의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세례를 받으시고 세례 받으실 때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그 위에 내렸습니다. 하늘에서 소리가 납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인가? 하나님 나라의 일은 하나님이 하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은 삼십 세까지는 인간의 몸을 입고 평범하게 사셨어요. 그런데 세례를 받으시고 비둘기 같은 성령이 하늘로부터 내린 후에는 신적 권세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부터 수많은 병자들이 일어나고 귀신이 떠나갔습니다. 다시 말하지만은 하나님 나라의 일은 인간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능력, 성령의 능력으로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 가는 곳마다 성령의 능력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야 됩니다. 구원받을 때 부어지는 성령의 역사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 성령님의 역사는 우리 심령 가운데 부어진 역사, 오늘 본문처럼 우리 위에 부어지는 것, 사역 위에 기름 부어지는 것, 드러나는 것, 이 역사가 있어야 돼요. 저는 같은 설교를 여러 곳에서 할 때가 있는데 설교할 때마다 역사가 다르잖아요. 똑같은 찬송을 부르는 찬양팀, 우리 교회에서 부를 때와 저랑 외부 집회 가서 부를 때와 다르잖아요. 성령께서 그곳에 맞게 역사하신다는 최고의 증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님의 역사를 드러내는 그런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여하튼 자신의 힘으로 하는 일은 삼 일 지나면 본색이 드러나요. 아, 좀 더 쳐드릴까요? 한 달 지나면 탈진합니다. 센 사람은 일 년은 갑니다. 내 힘으로 하는 것은 작심삼일. 이것도 기분 좋았을 때 일 년 가는 거예요. 혹 감정이 상하고 화가 나면 즉시 곧바로 도망가 버리죠. 왜 도망간다 그랬습니까? 그것이 마지막 남은 자존심을 지키는 길입니다. 자기가 이 교회를 떠나줘야 이 교회가 이상하다는 것을 증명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요한은 예수님에게 어찌 당신이 나에게 세례를 받으러 오십니까? 예수님이 마태복음 삼 장 십오 절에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이렇게 해야 뜻을 이룬다는 거예요. 내가 세례를 받아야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역자는 자신을 위해 사는 자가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입니다. 따라서 자신의 욕심이 개입되면 안 돼요. 자신의 의가 드러나면 안 돼요. 오직 보내신 이의 뜻을 이루어야 돼요. 사역을 하다 보면 누명도 쓰고 모함도 받습니다. 심지어 조롱까지 받습니다. 자존심 상한 것 생각하면 당장 그만두어야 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뭐 하는 거예요? 참는 거예요. 그런데 그 참는 것 손해보는 것 같지만 아닙니다. 그 순간에 성령께서 역사하십니다. 예전에 목사 안수식 때는 목사 가운을 입혀줬어요. 그래서 담임 목사가 자기 교회 부목사 가운을 입혀주거나 아버지가 목사님인 경우에는 노회에서 배려를 해서 아버지 목사님이 가운을 입혀주는 참 의미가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제게 가운을 입혀주셨는데 눈물이 났습니다. 감격스러웠어요. 내가 드디어 목사가 되는구나. 하나님의 종이 되었구나. 그런데 그 눈물 속에는 부담의 눈물도 있었습니다. 이제는 오도 가도 못하겠구나. 이제는 진짜 진짜 목사가 되는구나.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 부담의 눈물 후회스러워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니었는데, 내가 한 것이 아닌데, 주님이 하시는데 뭘 내가 부담스럽니, 어렵니, 이런 교만한 소리를 했을까? 나는 신학교에 와서 선배들이 설교할 때마다 목회가 어렵습니다, 힘듭니다, 고난의 때에, 종말의 때에 이런 얘기를 할 때 아, 조금 아쉬웠다 그랬죠.
하나님은 때마다 시마다 역사하시고 영원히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문제는 내가 죽었느냐예요. 자기 부인입니다. 자기 부인. 예수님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하늘의 영광, 하나님의 위치를 내려놓았다는 얘기잖아요. 죄인의 자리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는다는 것, 이건 쉬운 얘기가 아니잖아요. 나를 내려놓을 때 성령이 나타나십니다. 나를 내려놓을 때 그분의 영광이 드러납니다. 근데 저는 본문을 묵상하면서 은혜를 받은 거예요. 예수님이 다 내려놓고 하늘 영광 버리시고 죄인의 자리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니까 그때부터 예수님의 수준이 죄인 됐습니까? 죄인의 자리에서 세례를 받으니까 예수님의 신분이 죄인으로 바뀌어버렸냐고요. 저는 십일 절 말씀이 너무나도 좋더라고요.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여러분과 제가 증인의 삶을 거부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나가 지금까지 내가 지켜왔던 그 영광이 사라질까 봐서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목사로 인정 안 해버리면 어떻게 할까? 나의 부족한 점을 드러냈다가 이 목사의 권위가 땅에 떨어져 버리면 어떻게 할까? 이것이 두려워가지고 우리는 뭐 한다고요? 포장하고 위장하고 할렐루야 이런 교회에서 이상한 표정 짓고 기도할 때도 좋은 목소리로 하면 될 텐데 개구리 우는 목소리로 변장을 하고 할렐루야 가운데상 엄청 높이 올려놓고 이 단 막 삼 단 올라가서 막 할렐루야 종을 막 땡 땡 묵도와 쉐마라 말. 그리고 여러분들과 목욕탕 안 가고 내 속살을 보여줬다가는 설교할 때 나를 개무시하면 어떻게 할까? 그래서 산속에서 기도 많이 한 사람으로 할렐루야 이렇게 해가지고 설교 시간만 나타나. 내가 사라질까 봐서, 사람들이 나를 무시할까 봐서.
과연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니까 그때부터 예수님의 영광이 사라졌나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나를 내려놓을 때 교회 영광을 선포하기 위하여 나의 부족한 점을 있는 그대로 간증할 때 하나님이 그 사람을, 여러분과 저를 별처럼 빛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일부러 나의 부족한 점을 나팔 불고 다닐 필요는 없지만은 우리는 과장하면 안 돼요. 포장해서는 안 돼요. 뻥치며 살면 안 돼요. 내 모습 그대로 주님 받아주세요. 저는 이 본문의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 교회 은퇴 교역자들에게서, 은퇴 목사님들에게서 저는 발견합니다. 다 내려놓으셨어요. 지난날에 이분들의 삶은, 이분들의 자리는 대단한 자리였지만은 어느 순간 이분들이 다 내려놓고 까마득한 후배인 저를 담임 목사라고 부릅니다. 담임 목사님. 그리고 은혜 받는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초건희 목사님한테 영상으로 그곳에서 예배드리면 안 되겠습니까? 눈이 많이 내리니까 길이 미끄러우니까 어떻게 하면 어떻겠습니까? 아닙니다. 제가 담임 목사님 힘이 되어드려야지. 담임 목사님 힘되어, 힘되어줘야 된대. 우리 최은자 목사님이나 우리 백정성 목사님이나 다 어떻게 보면 육적으로 보면 아버지와 아들일 수 있고 평생을 목회하셨던 분들인데 담임 목사님, 그렇게 그분들이 다 내려놓고 내가 옛날에 말이야 이런 사람이었어 이런 소리를 막 하지 않아. 담임 목사로 저를 섬기고 그냥 살아가니까 여러분들이 그분들을 무시합니까? 그분들의 인격이 손상됐습니까? 아주 그냥 개무시하는 마음이 듭니까? 아닙니다. 더욱 잘 섬깁니다. 여러분들이 그 은퇴교역자분들을 정말 잘 섬기는 것이 제가 가르쳐서가 아닙니다. 그분들이 존경스러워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내가 나를 빛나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주님이 나를, 성령님이 나를 빛나게 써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부디 두려워하지 맙시다. 어디를 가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여러분과 저의 신분은 바뀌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과 저의 인생을 공적 사역에 내어놓을 때, 저의 인생을 내려놓고 기꺼이 이 교회 오 대 사명을 위해 헌신할 때 내 인생은 사라져버린 것이 아니고 그 공적인 사역 가운데 여러분과 저의 인생을 더불어 빛나게 하시는 겁니다. 내가 나를 지키려고 하지 말고 나의 미래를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주님의 공적 사역에 내 인생을 걸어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미래를 두려워하지 말고 광청사교회 목회할 때 이 목회에 내 인생을 걸어버린다면 하나님이 내 인생을 계속 빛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이 교회 영광은 뒤로 가고 내 인생을 내가 지키려고 할 때 내 인생은 초라해질 것입니다. 참 부끄러운 목사가 될 겁니다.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책임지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보호해 주십니다. 내가 내려놓는 것만큼, 포기하는 것만큼, 손해보는 것만큼 하나님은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정말 좋은 일꾼들이 많이 등록을 합니다. 때가 되어, 오늘 본문처럼 때가 되어 우리의 만남을 주신 겁니다. 문제는 등록 이후에 다 별이 된 거 아니에요. 두려움을 극복하지 못해서입니다. 가장 큰 두려움이 뭡니까? 자신을 내려놓고 오픈하는 일이에요. 끝내 오픈하지 못해서 떠나버린 자들이 많아요. 숨기며 살다가, 위장하며 살다가 지친 것입니다. 여러분, 상견례 그렇게 계속하면 좋겠냐고. 상견례 같은 모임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하면 좋겠어요? 안 해보셨어요? 상견례 한 번도 안 해보셨어요? 그렇게 꽃단장 하시고 사도 이렇게 하면서 식사하시고 아구지가 아프지 않으세요? 위장된 웃음을 지으셔가지고 진짜 음식은 사돈하고 헤어질 때 먹는 거 아닙니까? 사돈이 아무리 편해도 사돈이지 뭐 가족입니까? 그런 식으로 신앙생활을 하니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어떤 집에 아이는 아버지가 없는데 아버지랑 놀러 갔다 왔다고, 아버지랑 어, 행복한 삶을 살았다고 어린이집 와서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이 어린아이가 얼마나 그 아이 머리가 복잡하겠어요. 아이들은 원래 엄마가 하지 마라 말도 해버려야 아이인데 이건 말하면 안 된다. 근데 우리 엄마가 말하지 마라 그랬는데 사실은 어제 우리 잠잤어요. 이렇게 이게 아이 아닙니까? 눈빛 하나 변하지 않고 저는 아빠랑 놀이동산 다녀왔어요. 우리 아버지가 저에게 옷을 사주셨어요. 이렇게 어린이집 와서 거짓말을 한다는 거예요. 남편이 없는 줄 아는데, 신앙생활 안 하는 줄 아는데, 아주 행복한 것처럼 누가 묻지도 않았는데 이건 남편이 사준 거예요. 이건 남편이 뭐 해준 거예요. 뭐 남편이 뭐 해줬어요. 누가 아무 말도 하지 않는데 괜히 남편 얘기를 끄집어내고 남편이 뭐 남편이 우리 남편이 우리 신랑이. 남편 없는 경우이거나 얻어맞고 사는 집일 때가 많습니다.
학대를 당하고 있는 집 부인이 밖에 나왔어. 요즘 드라마 내용이 그런 내용들이 많더라. 셋방 살면서 월세 살면서 아주 그냥 돈이 많은 것처럼, 남편이랑 이혼했으면서 남편 해외 출장 가 있는 것처럼, 자기 딸은 우울증 걸려서 지금 어디서 병원 치료받고 있는데 해외 유학 간 것처럼, 이런 식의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왜? 나를 드러내면, 나를 오픈해버리면 이 교회에서 내 인생이 바닥이 될 것 같으니까 그러는 것입니다. 반면에 자신을 내려놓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동안의 것들과 비교조차 하지 않아. 마치 백목사만 목사인 듯 존중하며 따라줘. 놀랍게 그 위에 성령의 능력이 부어지더라고요. 그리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선포되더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몰랐던 것까지 지난날에 그가 위대했던 사람인 것이 때가 되니까 드러나더라고요. 드러나더라고요. 자기는 그것이 안타까운 거예요. 왜? 지난날에 내가 교회 세우고 왔다는 거예요. 지난날에 내가 목사의 오른팔이었다는 거예요. 지난날에 내가 왕년에 말이요 엄청나게 헌신을 했다는. 근데 지금 이곳에 와가지고 잘 못하고 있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알아주라 그만. 내가 이렇게 뒷공문에 지금 새가족 교육이나 받고 이렇게 지금은 조용히 있을 짬밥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걸 이제 말하고 싶은데 목사가 자꾸 몰라주는 것 같으니까 막 이게 기가 막히다는 거야. 그런데 여러분, 다 내려놓고요, 그 시간을 지나시기를 바래요. 그 시간을 견디시기를 바래요. 여러분의 위대함이 반드시 드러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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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지금도 우리 교회 김수비 집사가 찬양 사역자로 다 쓰이는 받는데, 그때 우리 이영우 집사가 나한테 애써 했던 말, 당신은 기억할지 모르겠지만은, 목사님, 내 부인에게 능력이 상당히 있거든요. 그가 찬양팀 맡으면 다 세워버리거든요. 그때 이제 김수비가 한 번씩 하고 교역자도 하고 이렇게 할 때 목사님이 정권을 맡겨주면 내 부인이 아주 위대하고 탁월하고 멋지고 참 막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잔소리까지 말고 가만히 계세요. 어? 내가 이렇게 놀고 먹어도 되겠습니까? 일을 해야 쓰겠는데 가만히 계세요. 죽을 때까지, 야, 죽을 만큼 일할 때가 올 테니까 가만히 줌밥 먹고 놀고 계세요. 아니, 우리가 원래 이렇게 살았던 사람이 아닙니다. 내가 열심히 일했던 사람인데, 아니 새가족 밥 먹고 막 이렇게 놀고 있으니까 죽겠습니다. 가만히 계세요. 지금 어떻습니까? 죽을라 그래요. 아주. 아, 모가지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안 알아주면 막 일부러 막 뭐가 못 쳐가고 막, 막 그만큼 막 거의 모든 시간은 다 노래 부르고 사는 거예요.
때가 되니까 어때요? 다 드러나잖아요. 때가 되니까 그 부부의 위대함이 다 드러나고 지난날에 사역자였던 것이 드러나고 다 드러나는 거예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네가 담임 목사 자리에서 막 목에 힘주고 살지 않아도 네가 열심히 섬기고 네가 오히려 종된 자리에 섬겨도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는 내 사랑하는 종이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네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 영광이 선포될 것이다. 내 자리가 없어져 버린 것이 참 두렵잖아요. 내 자리가 없어져 버린 것이 두렵잖아요. 그래서 못 내려놓는 거예요. 그걸 쥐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이 교회 개척 멤버인데, 내가 이 교회 초창기 멤버인데, 내가 이 교회를 책임지고 섬겼는데, 사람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어때? 이 건물 마감재 속으로 기둥이 들어가 버리잖아요. 기둥은 안 보이는 거예요. 불안해. 왜? 마감재 이름만 늘 드러나니까. 기둥은 언급된 적이 없어. 근데 기둥 없으면 무너져. 그러니까 늘 내가 말이여 기둥이여, 내가 이 교회를 다 세웠어, 내가 왕년에, 내가 지난날에, 이런 얘기를 늘 하게 된 이유가 뭡니까? 내 자리가 없어져 버릴까 봐서. 그러니까 저는 늘 그 얘기를 많이 해주잖아요. 여러분 제 스토리 다 아시잖아요. 제가 부임했을 때 그 초창기 얘기 모르세요? 그거 다 설교하실 수 있을 건데 오죽 내가 얘기를 많이 해드려가지고 저는 아주 귀가 닳도록 역사를 뿌리를 기억시켜줍니다. 근데 혹시 그렇게 못할지라도 두려워하시지 마세요. 헌신한 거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 김경 전사님도 내가 헌신해 놓은 것이 역사의 뒤안길로 다 사라지고 있구나. 씨디 만드는 기계도 씨디를 안 만드니 사라져버렸고, 버스도 폐차장으로 가버렸고, 예전은 스크린만 남았구나. 어찌했을까? 어찌했을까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 앞에 헌신했던 것은 사라지지 않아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기뻐하는 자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네가 죄인의 자리에 세례받았다고 해서 네가 죄인이 되고 이 땅에 무시받는 인생이 아니라 내가 너의 영광을 드러낼 것이다. 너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낼 것이다. 그래서 우리 교회 과장, 포장, 위장, 불안, 초조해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꺼이 우리를 내어드릴 줄 아는 성숙한 자들이 됩시다. 할렐루야. 가는 곳마다 여러분과 저의 인생을 하나님이 드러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교회에 와서서 변화된 내용들을 브이아이피들에게 잘 전달하십시오. 난 이번에도 간증자들 네 분을 세워두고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는 자들, 자신의 부족한 점들을 있는 그대로 고백하고 여러분도 우리 교회에 오면 이런 아픔들이 치유가 될 것입니다. 그 자신의 아픔을 드러내야 우리 교회의 위대함이 드러나는데 자기는 안 아픈 사람으로 포장을 해버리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워져 버린 것이죠. 기도 많이 하시고 이번에 간증에 큰 역사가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말씀 기억하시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